최강야구 2025 시즌의 새로운 목표 최강컵대회 진행 방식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커스와 독립 최강팀, 대학 최강팀, 고교 최강팀 총 4팀이 두 번씩 맞붙게 되고요. 팀당 6경기의 예선 리그를 치르게 됩니다. 예선 리그 경기 결과에 따라서 1, 2, 3, 4위가 결정되고 4위 팀은 자동 탈락하게 됩니다. 반면 1위 팀은 결승전인 최강 시리즈로 직행하게 됩니다. 남은 2위와 3위 팀은 플레이오프에서 승패를 다툰 후 승리팀 최강 시리즈에서 1위 팀과 맞붙게 되겠습니다.
자, 각 팀들은 예선전 순위에 따라서 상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오, 상금도 있어?
3위는 500만 원, 2위는 1000만 원, 1위는 2천만 원 상금을
500만 원.
예선전에?
확보합니다. 그리고 최강 시리즈에서 승리한 우승팀에게만 예선전에서 확보한 상금에 1000만 원을 더한 우승 상금과 우승 트로피가 주어집니다.
야, 우승하고 우승하면 3천만 원이네.
즉 다시 말해서 최강 시리즈에서 오직 우승한 팀만이 최대 상금 3천만 원, 3천만 원입니다. 3천만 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반면입니다. 우승팀을 제외한 나머지 팀들은 예선전에서 확보한 상금을
잃어버려?
날리게 됩니다.
아이고야.
날리게 됩니다.
<laughs> 우승을 해야 돼.
맞습니다. 예선 3위 팀이 최강 시리즈에서 우승하면 총 1,500만 원, 2위 팀이 우승한다면 총 2천만 원, 1위 팀이 우승까지 한다면 총 3천만 원 이렇게 되는 거죠. 과연 최강컵 대회에 참가한 4팀 중에 어느 팀이 최강의 칭호를 차지하고 또 우승 상금을 거머쥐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순서는 개막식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최강야구 2025 시즌의 타이틀곡이 있어요. 예, Breakers를 불러주실 데이브레이크의 이원석님의 무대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갈라진 틈으로 빛이 새는 그 순간 멈추지 않고 난 벽을 부순다. 길들여지지 않는 꿈은 나를 거칠게 이끌어 결국엔 다시 깨어난 거야. 더 세게 몰아쳐라 폭풍의 저 끝에서 퇴로 없는 마지막 전투처럼 다시 또 막아서는 벽을 부수고
근데 노래 잘해.
난 그럴수록 강해질 테니까 장렬하는 태양을 거머쥐고서 떠올라.
최강야구 소리 질러! 더 크게!
막아서는 벽을 부수고 나가. 우린 더욱 단단해질 테니까 장렬하는 태양을 거머쥐고서
최강야구 화이팅!
와, 멋있다!
이제 최강야구 최강컵 대회 모든 개막식의 순서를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최강야구 최강컵 대회 예선전 첫 번째 경기는 한양대학교와 브레이커스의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양대 잘한다며.
오늘 좀 긴장 좀 해야겠네.
아, 오늘 좀 이겼으면 좋겠다.
오늘 이겨, 오늘 지면은 진짜.
네, 오늘 무조건 이긴 거야.
오늘 지면 힘들어. 야, 오늘 지면은 진짜 안 된다.
야, 우리 예선전 6경기 하는데 당연히 1등으로 올라가겠지?
전승해야죠.
나 솔직히 3승 3패 예상.
아, 너,
아, 넌 진짜 부정적이야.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진짜로.
코치, 우리 3승 3패 한대요.
어? 누가?
윤석민이.
감각 떨어졌네. 마우스 감각 떨어졌네.
이 감각은 좀 안 좋아, 제가.
감각 좀 살려줘요.
태균이 너는 몇 승 몇 패?
당연히 우린 전승이죠.
전승?
목표가.
감각 좋다.
그죠? 감각 괜찮죠?
감각 좋아.
전승 가야지.
다 알겠지만 한양대가 투수력이 세. 그리고 올 시즌 전적이 20승 3패야. 와. 23경기에서. 그런데다가 한 투수가 좋은 게 아니라 지금 들리는 이야기는 3명에서 4명이 좋다는 이야기가 나와.
보여라!
한양대학교 감독 김기덕 감독입니다. 단연코 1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역 시절 때 이종범 감독이 30, 30을 제 볼을 홈런 쳐서 기록을 했습니다.
야, 말에 뼈가 있네.
이번 기회에 꼭 우리 선수들이 복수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한양대학교 투수진들이 지금 투수들의 왕국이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선발이면 선발, 중간, 마무리 막을 수 있는 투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컵대회에서 한 점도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153까지 던졌습니다.
153. 와, 좋다.
스윙. 야, 또 삼진이죠.
야, 이거 보자, 잠깐만.
오, 이거예요. 높은 볼 방망이 돌아갑니다. 삼진.
이게 진짜 빠르긴 빠르네.
대학리그 최고의 fireballer로서 알고도 못 치는 직구가 무엇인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선발.
변화구 좋은데? 커브?
선배님들은 많은 이닝을 소화를 못하지만 저는 아직 젊어가지고 많은 이닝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무등중 광주일고 직속 선배님이신 이대형 선배님, 제가 꼭 삼진 잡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참. 확실히 투수가 좋네요. 좋아 보이네.
저는 사실 모든 투수들을 만만하게 보고 들어갈 생각입니다.
와, 6할이야?
전타석 출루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오현택 선수 만나면 일단 모든 공을 배트 중심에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 왼손 타자 아니에요?
현태가 벌써 좌완이 다리 기다리고 있다.
오, 저 윤석민 선배님 그 정도 슬라이더는 다 부셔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
진짜 우승하죠, 저희가. 기세가 진짜 무섭다니까요. 이렇게 긴 말 하는 거 필요 없이 그냥 실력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강컵대회 우승컵 자리는 여기입니다.
아, 근데 잘해 보여.
쉽지 않아요. 근데 솔직히 쉽지 않아.
좀 다른데요? 다른 팀들하고는 좀.
여러분들은 우승컵 구경도 못하게 될 겁니다. 저희 한양대가 당연하게 잘하지 않을까.
설렁설렁 뛰시면은 잘 먹히실 것 같아요. 실력을 압도하겠습니다.
저희 한양대가 오늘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